ybm 두남자토익, 두남자토익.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 ybm 입문주급 1위, 2021년도 1위, 종로ybm 두남자 토익의 권영준 강사입니다. 예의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지금 아무도 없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요즘 좀 위험한 시기라 마스크를 두 장씩 끼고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숨이 막혀서 힘듭니다. 하지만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고요. 네, 오늘도 7월 11일 시험 대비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고요. 예언 매월 매시험 적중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꼼꼼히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데 토익 공부를 많이 안 하시고 시험 보시는 거면 제가 링크 하나 띄워드릴게요. 제가 토익 시험 문제 풀이법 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걸 좀 참고하시고 시험장 가시면 도움이 되니까 링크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예언 영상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번 예언 영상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바로 전 시험, 전전 시험까지의 예언 영상은 중요하게 기술이 되니까 꼼꼼히 꼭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 더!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토익 시험 2시간이죠. 2시간 시간 분배법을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시간 분배법 영상 또 링크 올려드릴 거니까 확인하셔서 시험 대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출발합니다. 이 얘기 하고 가야 되네요. 네. 2021년 7월, 8월 지금 여름방학 대비 특강 학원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 종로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토린이 토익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500점 이상은 입문반 목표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750에서 900 이상 목표로 하신 분들은 중급반을 들으시면 된다. 기억하셔서 저희와 함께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회 기출이 되는 소유격과 소유대명사의 구분이고요. 나의, 우리의, 너의, 나의 것, 우리의 것, 너의 것이니까 소유격은 뒤에 명사를 가질 것이고 소유대명사는 명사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응용해서 나온다면 소유격이 있고 뒤에 명사가 나오겠지만 그 사이에 형용사는 들어갈 수 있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니까. 조금 더 응용하자면 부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어쨌거나 소유격이 있으면 뒤에 반드시 명사가 있을 것이다. 그 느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지난 시험에서 중요하게 기출됐는데요. IVE 형태 그리고 AL 형태의 명사를 기억해 주세요. 두 가지 형태는 주로 사실 형용사로 많이 나오거든요. 이 형태의 명사가 있고 지난 시험에 얘를 제가 예언 적중을 했습니다. 나올 거라고 기출이 됐고 얘는 뭐 대표란 뜻도 있고요. 그리고 뭐 판매 직원, 판촉 직원, 방문 판매 직원, 직원의 뜻을 갖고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하시고 자, approval은 항상 중요하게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AL이지만 승인 허락이라는 명사로 잘 기억하시고 이번 시험 얘도 좀 기억하셔야 돼요. proposal, 제안 또는 제안서란 명사니까 꼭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주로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최근 시험에서 많이 기출이 되고 있어요. 답으로도 나오고 있고 기본적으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완전절이 있으면 그 앞뒤에 부가적으로 부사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부사 자리에 to부정사가 들어갈 수 있다. 이때 해석은 동사하기 위해서, to부정사하기 위해서라고 해서 목적의 뉘앙스를 거의 해석이 되니까 잘 기억하시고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명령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명령문이 잘 나옵니다. 왜냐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세요. 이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명령문과 짝꿍을 잘 씁니다. 이거 뭐 들어보셨겠죠? 토익 공부를 한 달에도 하셨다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so as to 뭐뭐 하기 위해서 잘 인지하시고 시험장 가시기 바랍니다. 자, 빈출 부사자리인데 빈 자주 기출되고요. 이번 시험도 반드시 나올 겁니다. 우리 토익 공부 좀 하셨다면 얘기해 보세요. 진행 시제가 be ing죠. 그 사이에. 오케이? 수동태가 be pp죠. 그 사이에. 완료 시제가 have pp죠. 그 사이에 부사가 들어간다. 헷갈리시면 복잡한 동사 형태 사이는 부사가 답이다 라고 기억하시고요. 하나만 더요. 수동태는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목적어 없기 때문에 수동태는 be pp에서 거의 문장이 끝나거든요. 문장 끝났으면 부사 나와야죠. 근데 좀 전에 to부정사가 부사용법이 있다고 했었죠. 그죠? 여기도 부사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수동태는 바로 뒤에도 부사가 잘 나온다. 오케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잘 나오는 부사 자리였습니다. 자, 쉐, 조악인데 한번 외쳐볼게요. 다섯 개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Allow, want, expect, require, permit. 쉐, 저. 죄송합니다. 자, 뜻은 뭐 크게 중요하진 어렵진 않고요. 허락하다, 원하다, 기대하다, 요구하다, 허가다인데 얘들은 일반 명사가 목적으로 나오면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가지는 대표 동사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얘 좀 강조드릴 거고요. 얘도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잘 기억하시는데 추가 포인트는 얘들을 제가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수동태로. 자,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 뭐가 되죠? 주어가 되고 동사가 뭐가 돼요? be, pp가 되겠죠. 뒤는 얘는 어떻게 된다? 그대로 내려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be pp2의 형태로 잘 나오니까 이 동사들을 꼭 기억하시고 조언하다, 초대하다도 이 형태로 잘 나올 수 있으니 꼭 기억하시고 다섯 가지가 일단 대표긴 합니다. Allow, want, expect, require, permit. 쉐, 죄송합니다. 잘 따라하셔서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자, 상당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부사들입니다. 지난 시험에서는 얘가 기출이 됐는데 요건 제가 매월 강조드린 거긴 해요. 근데 지난 시험에 얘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은 요 네 가지가 가장 빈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con, c, no, sub로 기억해 주시고 considerably, significantly, noticeably, substantially 모르면 안 된다. 그래서 얘들은 상당히 뜻을 갖고 있는 부사가 상당히 증가하다, 변하다, 상승하다 잘 나옵니다. 하나만 더요. 비교급을 꾸미는 자리에도 잘 나오니까 상당히 더 considerably more 이런 식으로 잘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것도 잘 기억하시고 시험장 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것도 뭐 토익 공부를 좀 해보셨다면 절대로 모르시면 안 되는 중요한 단어인데요. 비록 뭐뭐 일지라도란 접속사와 전치사가 있습니다. 접속사부터 소리 내겠습니다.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자, although, though, even though. 그리고 even if까지. 물론 좀 차이는 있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 절을 갖고 오고 콤마 나오고 절이 나올 것이다. 얘는 despite, in spite of 이렇게 전치사예요. 여기 생소하신가요? Notwithstanding, notwithstanding도 일지라도란 전치사를 기억하시면 얘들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나 명사구 나오고 콤마 찍고 문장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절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꼭 기억하셔서 뒤에 뭐가 있냐에 따라서 빈칸이 잘 앞에 있는데 콤마까지 절이야. 그럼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콤마까지 명사나 명사구야. despite나 이런 거 들어가야죠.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뭐뭐 할 때, 하는 동안에 들어보셨나요? 대표적인 애들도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을 가지는데 중요한 것은 when하고 while은 생략을 통해서 분사를 잘 가져요. 지금 제가 뭐 이해시켜드릴 시간 없으니까 when ing, 뭐뭐 할 때, when pp, 뭐뭐 될 때, while ing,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pp, 뭐뭐 되는 동안에 가능합니다. 구분법은 거의 타동사로 묶기 때문에 ing면 목적어 있을 거고요. pp면 목적어 없을 겁니다. 그렇게 구분하셔서 잘 기억하시고 while은 생략 후에 전명구만도 잘 나오니까 while in the house, 집에 있는 동안에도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요거는 제가 또 지난 시험에 적중을 하긴 했는데 반적중입니다. 문장이 중요한 기출이 됐는데 답은 아니었었고 hold는 토익에서 잡다로 안 나오고요. 개최하다, 열다로 잘 씁니다. 수동태로 be held가 되면 개최되다, 열리다고요. 자, take place도 개최되다, 열리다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추가 포인트는 일반 토익 복화책 보시면 take place 개최되다로 끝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묶어서 동사로 기억하시는데 안에 동사 있고 목적어로 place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어가 만약에 단수 주어라면 take 뒤에 s 붙어야겠죠. 이렇게 수일치 필요합니다. 근데 주로 보통 will 뒤에 주로 나오기 때문에 will take place 개최될 것이다 이렇게 잘 나온다 기억하시면 합니다. 자, 요거 좀 강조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뭘 강조하냐면 명사할 때는 일단 이 뜻이 있습니다. 뭐 비율도 있고 등급도 있는데 요금으로 토익이 잘 나와요. 중에 추가 포인트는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a나 s가 붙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rate for room이 되면 객실 요금 같은 그런 뜻입니다. 요금의 뜻을 잘 기억하세요. 근데 이번 시험에 중요하게 말씀드릴 것은 동사 쓰임이 있어요. rate, 등급을 매기다입니다. 등급 매기다. 예를 들어서 rate 두남자토익 number one이 되면 두남자 토익을 number one으로 등급을 매기답니다. 그래서 이게 한 5, 6년 전쯤에 답으로 나온 적이 있었는데 왠지 이번 시험에 좀 나올 것 같으니까 잘 기억하고 시험장 가시기 바랍니다.
자, 중요 형용사입니다. 이것도 오랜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relevant입니다. 관련 있는이에요. 잘 기억하시고 오래 이것도 몇 년 동안 안 나왔었는데 be relevant to가 되면 이 to가 전치사 to라 명사가 나올 거고요. 명사에 관련이 있다로 잘 쓰이니까 기억하시고 요건 뭐 사실은 유의어도 아니고 관련 있는 단어도 아니고 근데 형태가 비슷하기 때문에 보기에 잘 나오거든요. Be reliant on이 되면 얘는 뭐뭐에 의존하다인데 형태가 좀 비슷하니까 구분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토익 공부 좀 해보셨다면 모르시면 안 된다는 거죠. Be dedicated to, be committed to, be devoted to입니다. 비슷한 뜻이에요. 뭐뭐에 전념하다, 헌신하다인데 출제 포인트는 뭐뭐에 보이세요? 에, 에. 이 to가 to부정사가 아니고 일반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아니라 명사나 동명사가 나올 겁니다. 오케이? 이 포인트 잘 기억하시고 dedication이 되면 헌신, 전념이겠죠. 근데 이 명사로 바뀌어도 to와 함께 짝꿍이니까 뭐뭐의 헌신 잘 묶어서 기억하세요. 자, 중요 분사입니다. limited, 제한된으로 기억하시고 limited time, area, period, 그리고 limited number, 그리고 only가 잘 짝꿍으로 씁니다. 제한된 구역에만 이렇게 잘 쓰이니까 묶어서 기억하시고 뭐 동의어도 아니고 얘는 또 비슷한 맥락으로 designated인데 지정된 구역에서만 이런 얘도 잘 나오니까 나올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시험장 가시기 바랍니다. 아, 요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걸 왜 제가 강조드리냐면 살짝 좀 머릿속에 스쳐간 느낌이 좀 있어서 진짜 나오면 어떡하지? 어쨌거나 얘들은요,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provided that과 providing that은 뭐뭐라 가정하면 이라는 접속사입니다. that으로 끝났기 때문에 접속사예요. that절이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that이 없어도 접속사입니다. 기억하세요. that이 없어도 접속사예요. 잘 기억하시고요. 자, given that은 뭐뭇을 고려해 볼 때, 뭐뭇을 고려해서라고 해서 뜻은 조금 비슷하긴 해요. 근데 차이점은 얘도 that 붙으면 접속사, that이 없으면 얘를 전치사로 보셔야 됩니다. 전치사. 위에 거랑 구분하셔야 돼요. given은 that이 없으면 전치사다. 오케이? 기억하고. 자, 그다음에 considering도 얘는 뜻이 또 비슷하겠죠? 뭐뭇을 고려해서인데 얘는 좀 특이한 게 that이 없으면 전접이 다 돼요. that이 없으면 전치사, 접속사 다 되는데 that이 붙으면 that이 붙었기 때문에 접속사 하면 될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시험 잘 안 나오긴 해요. 여기 좀 중요한 거니까 요 세 가지 구분을 좀 잘 하셔서 활용하시고요. 꼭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때문이라는 뜻 갖고 있는 전치사와 접속사입니다. Because of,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Thanks to까지 기억하시고요. 전치사니까 명사나 명사구 나오고 콤마 찍고 절이 나오겠죠. 접속사 때문입니다. 소리 낼게요. Because, since, as. 자, because, since, as 셋 다 때문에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접속사를 기억하시는데 as를 조금 오늘 강조드릴게요. As는 접속사일 때 때문에도 있고요. 때도 있어요. When의 뉘앙스로 때도 있고 또 뭐뭐처럼도 있죠. As you know. 오케이? 네가 아는 것처럼 이런 뉘앙스 갖고 있으니까 활용하셔서 접속사 뒤에 절, 주어 동사 나오고 콤마 찍고 주어 동사 나올 것이다. 구분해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까 although though처럼 얘들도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해야 돼. 자, benefit을 좀 강조드립니다. 이거 최근에 한 2, 3개월 동안 계속 답으로도 나오고 본문에도 많이 등장을 했거든요. 먼저 명사일 때는 이 뜻입니다. 근데 동사일 때는 이 뜻이에요. 혜택을 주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 나오면 benefit you가 되면 너에게 혜택을 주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때 같은 맥락으로 be beneficial to you가 되면 얘도 그냥 너에게 혜택을 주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동사 benefit에 from이 붙어서 자동사가 되면 뜻이 반대가 됩니다. 뭐뭐로부터 혜택을 얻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다시 타동사면 목적어의 혜택을 주다고 from과 쓰이는 자동사면 로부터 혜택을 얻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잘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directly가 최근에 기출이 됐는데 요 사이 benefit from 사이에 얘가 답이 됐어요. 그래서 뭐뭐로부터 바로 혜택을 얻다로 기출이 됐는데 directly도 중요하게 기억하세요. 얘도 전명구 바로 앞에 전명구를 꾸미기 위해서 답으로 잘 나오거든요. directly to 누구누구에게 바로 이렇게 잘 나오니까 directly도 기억하고 얘는 상호적으로 이로운 이런 맥락으로 잘 나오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단어 모르시면 안 됩니다. 토익에서는 feature, 특징 또는 기능이란 명사의 뜻을 갖고 있고 동사로 쓰이면 뭐뭇을 특징으로 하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특별히 초대하다도 있습니다. 뭐 가요 같은 데 보시면 퓨처링이라고 있죠. 그런 맥락으로 요 뜻도 갖고 있으니까 중요 단어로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건 아까 제가 directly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direct인데 얘는 직접적인 형용사의 뜻도 있어요. 아까 얘기한 대로 요 뜻, 요 뜻 중요합니다. 자, 근데 동사가 될 수 있는데 뭐 direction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뜻도 있고 이 뜻도 있지만 토익에서는 요게 좀 많이 나옵니다. Direct는 직접 전달하다가 있어요. 그래서 direct A to B가 되면 A를 B에게 직접 전달하다도 있습니다. 그 뜻을 꼭 기억하셔서 be directed to가 되면 누구누구에게 직접 전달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요거는 뭐 모르시면 안 되겠죠. 물론 for를 처음 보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근데 뜻을 아셔야 되고 토익에서는 거의 두 가지가 중요하고요. 동안에가 있죠. 오케이? For 2 years. 근데 물론 얘랑 구분해야 되고 during 동안인데 for는 보통 숫자 기간이 잘 나오고 보롱보롱 숫자 기간이 잘 나오고 보통 얘는 명사가 잘 나옵니다. During은 소리 낼게요. During the, during the 기억한다면 the vacation 이런 명사가 잘 나온다. 구분하시고요.
자, the for는 두 번째 아셔야 될 뜻이 잘 아시는 for you, 뭐뭇을 위해서 대해서가 있죠. 사실 요게 좀 잘 나오거든요. 요것들이 중요한 표현인데 이번 시험은 요거를 조금 강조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잘 기억하세요. Be acceptable for. 짝으로 기억하시고. 자, 또 for는 이렇게 명사와 함께도 잘 나와요. Demand for, 뭐뭐에 대한 수요. Deadline for, 뭐뭐에 대한 기한 이렇게 잘 나오니까 for, for, for 잘 기억하자. 자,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요거 제가 그 6월 27일 시험 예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답은 안 나왔어요. 근데 파트 6의 중요한 문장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답은 얘가 답이었습니다. 자, 너는 통보해줘야 돼. 판매 스케줄 하고 싶지. 근데 판매 직원이다. 자, 알리다, 통보하다, 상기시키다입니다. 다시요. 알리다, 통보하다, 상기시키다요. Inform, notify, remind고 얘는 목적어로 사람을 가진다. 기억하세요. Inform you, notify you, remind you로 기억하셔야 돼요. 오케이? 알려주는 내용은 뭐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게 되는데 사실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이 나온다가 중요해요. 하나만 더, 이거 지난 시간 물어보셨는데 remind만 사람 나오고 이거, 이거, 이거까지 가능해요. 오케이? Remind만. to부정사는 remind밖에 안 됩니다. Inform, notify는 요 두 가지만 되고 remind는 요 세 개 다 된다. 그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하여튼 사람 나오는 게 중요해요. 자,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 어떻게 강의하냐면 관계대명사 문제가 토익에 나오면 80%가 주격이다 라고 하는데 하여튼 세 가지 들어보셨죠? Who is that? Who is that? 오케이? 그리고 주격이니까 주어잖아요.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앞에 선행사를 꾸미겠죠. 근데 여기 빈칸은 뭐냐? 빈칸은 주격 관계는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오는데요. 이 자리에 동사 꾸미는 부사는 가능하겠죠. 동사를 꾸미기 위해서. 오케이? 기억하세요. 자, 현재 완료 시제 이거 정말 제가 짜증이 나는 게 뭐냐면 지난 6월 17일 시험에 제가 이걸 예언을 드렸거든요. 드렸는데 제 교재, 오프라인 교재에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laughs> 6월 17일 이것만 뺐어요. 이것만 뺐는데 이게 기출이 됐어요. 지난 6월 27일 날. 그래서 얘도 이제까지는 뜻으로서 현재 완료랑 잘 쓰이고 이런 것들 기억하시고 since야 뭐 말 안 할게요. 이래로 뭐뭐 해왔다 잘 쓰이니까 현재 완료랑. 근데 요거 좀 생소하신 분이 있고요. For in over the last past 기간입니다. 자, 소리 내셔야 됩니다. For in over. 쉐. 자, for in over the last past 쉐. 자, last past 기간도 현재 완료의 중요 힌트입니다. 왜냐면 해석을 해보면 지난 기간 동안 뭐뭐 해왔다. 잘 어울리고요. For in over 자리에 during도 가능하니까 참고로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 이번 시험 좀 강조드릴게요. 지난 시험에도 제가 예언을 드렸는데 세 문제가 나왔는데 지난 시험에 한 문제에서 허를 찔렸습니다. 허를 찔렸어요. 뭐냐면 자, 숫자가 존재해서 3, 3, 3이 왜 있는 거야? 3, 3, 3 왜 있어? 숫자는 기본적으로 명사의 개수를 표현하고 싶은 거죠. 3 cars, 3 people, 명사의 수를 표현한 거기 때문에 이 숫자는 일종의 수량 형용사를 보셔야 돼요. 그럼 형용사 누가 꾸미나요? 부사 꾸미니까 숫자도 부사 꾸밉니다. 근데 숫자를 꾸미는 부사의 종류가 정해져 있고 이런 것들이 잘 나와요. 사실은 가장 빈출이 이거긴 해요. 요렇게. 요게 가장 빈출이거든요. 모르시면 안 됩니다. 지난 시험에 얘 기출이 됐고요. 오케이? 그런데 자, more than이 사실은 부사는 아닙니다. more than이 부사는 아닌데 그냥 거의 부사처럼 쓰여요. 그냥 부사를 기억하시는데 이상이에요. 그럼 반대말이 less than이죠. 그럼 얘는 이하가 될 겁니다. 근데 지난 시험에 얘가 기출이 됐어요. under는 뭐뭐 아래라는 전체 뜻만 기억하시면 안 되고 수치 수식 부사가 되면 이하, 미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 뜻의 부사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하시고 시험장 가시고 나머지 것도 중요하니까 혹시 모르는 게 있다면 꼭 외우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중요 부사입니다. Finally, 마침내 잘 아시죠? 마침내인데 얘는 반드시는 아니지만 거의 이런 것들이 문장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 말 해보셔도 오랜 기다림 후에 마침내 이런 식이니까요. 오케이? 잘 기억하세요. Following도 후에라는 뜻이 있거든요. 물론 이어서, 따라서도 있지만 후에가 있기 때문에 짝꿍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요거 좀 이번 시험에 중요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conveniently, 편리하게라는 뜻입니다. 자, 얘는 뭐랑 잘 나오냐면 conveniently located야. 그러면 편리하게 위치된 이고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짝꿍으로 문제로 나왔었는데 올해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편리하게 위치된, 편리하게 위치된, 편리하게 놓여진 이런 것들이 짝꿍으로 잘 나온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중요 동사입니다. arrange 말씀드릴 거고요. 중고등학교 때 arrange는 나열하다, 배열하다 이런 거 꽃꽂이 이런 거 외우셨죠, 그죠? 근데 토익이 잘 안 나오고 행사나 미팅 따위를 준비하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for와 함께 잘 쓰이고요. 일정 따위를 잡다도 있습니다. arrange schedule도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고 물론 꽃꽂이가 나온 적도 있긴 합니다. 참고로 기억하셔서 flower arrangement, floral arrangement 꽃꽂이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것도 이번 시험 중요하게 말씀드릴게요. 법이나 규칙 따위를 준수하다의 뜻을 갖고 있는 동사들입니다. 죄송하지만 지금 적혀있는 것들이 한 개도 안 중요한 게 없어요. 다 중요해요. 기억하셔야 합니다. Comply with 준수하다. Observe를 딱 보시고 관찰하다 밖에 안 떠오른다면 내가 스타크래프트 중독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준수하다도 있어요. 따르다. 얘는 복종하다인데 토익이 복종이 나오진 않겠지. 얘도 준수하다고요. Conform 말고요. Conform to도 준수하답니다.
Adhere to는 고수하다, 쭉 지키는 거. 이거는 제가 토익 시험 본 적이 없는데 사전에 유의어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참고로 기억해 두세요. 어쨌거나 법이나 규칙을 준수하다로 잘 기억합니다. 자, 얘들은요, 파트 6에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안 나오면은 찾아오세요. 농담이 찾아오지 마세요. 자, 파트 6입니다. 아, 찾아와야지. 학원에 수업 들으려면 찾아오셔서 열심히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파트 6인데 앞에 문장을 마침표로 끝내고 얘들이 나오고 콤마 찍고 문장이 나오는 형태로 반드시 나올 거예요. 이 많은 것 중에 한 개를 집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요 세 가지가 가장 빈출이니까 파트 6에 콤마를 달고 잘 나올 것이다. 혹시라도 이 세 가지 뜻을 모르신다면 내일 시험 보지 마세요. 그 정도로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사 혹시 공부 안 하셨다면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링크 카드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 분사 설명 꼭 보고 시험장 가시길 바라고요. 요 어휘들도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자. 자, 요것도 제가 또 그 6월 초 시험에서 적중을 한 건데, 자, before, after는 기본적으로 전치사도 되고 접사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안내 문자가 또 왔네요. 네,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그냥 편할 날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얘들은 전치사할 때는 명사나 명사가 가능하고요. 접사할 때는 문장이 나오겠지만 중요한 것은 접사할 때 생략을 통해서 분사를 가지기도 하는데 얘는 ing만 가지다 기억하세요. 그냥 소리 내세요. Before ing, 자, before ing, after ing, 자, after ing 기억하시고 그대로 시험에 나올 거니까 보시면 찍으시기 바랍니다. 해석이 좀 되면. 자, 전치사입니다. 여기 지난 시험에 나오긴 했는데 by를 처음 보진 않죠. 그래서 by는 까지도 있는데 의해서도 있으면 저는 어떻게 제안드릴 거냐면 소리 내세요. pp by. 다시 자, pp by 기억하시고 과거분사랑 by가 잘 씁니다. 왜냐면 뭐뭐에 의해서 어떻게 된 이게 잘 어울리니까. 그래서 혹시 뭐 토익을 책으로 공부해 보셨거나 좀 얕게 배우셨다면 수동태가 by랑 짝꿍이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꼭 비동사가 없더라도 명사 뒤에 pp가 있을 때도 by가 짝꿍으로 잘 나옵니다. 기억하세요? 자, within입니다. 이거 모르고 시험장 가시면 안 됩니다. 이내란 뜻의 전치사로 반드시 잘 기억하시고 이런 것들이 뒤에 붙어서 뭐뭐 이내란 뜻이에요. 오케이? 잘 기억하시고 반대말이 아니구나. Within the city limit이 되면 도시 경계 이내니까 시내란 뜻으로서 이것도 묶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hat절을 목적으로 잘 가지는 동사입니다. 시간 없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뜻이 있다면 뜻 외우지 마시고요. that을 붙여서 세 번씩 소리 내세요. Suggest that, announce that, announce that, insist that 이렇게 좀 강조하시고요. 이번 시험에서는 얘랑 얘는 특히 강조. 오케이? 나머지 것도 중요하지만 이 두 가지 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혹시 처음 보셨다면 토익 공부를 안 하신 거죠? 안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서로 상자의 관계 관점이다. 상관인 단어가 붙어있는 거 뜻 몰라도 좋으니까 짝짓기 문제가 나올 겁니다. 짝짓기 문제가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요것들이랑 요것들을 짝지을 수 있어야 된다. both를 보여주고 and를 찾아라. 이렇게 나올 거니까 기억하세요. 마지막입니다. 관하여라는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들입니다. about만 알고 계시면 안 되고요. regarding도 관하여고 on도 관하여가 있으면 세세한 미묘한 차이가 있지만 그것들의 차이를 묻는 문제는 아직은 본 적이 없어요. 뜻만 잘 기억하셔서 관하여라는 뜻으로 기억하시고 이것만 아셨다면 얘도 중요하고요. 얘도 잘 나오고요. 얘도 최근 시험에 보기로 나오긴 했으니까 이런 것들도 관하여라는 거 기억하시고 시험장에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반복 시청 잊지 마시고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YBM 두남자토익, 두남자토익.
네, 오늘은 지난 예언 대비 조금 심플하게 준비를 했는데 꼼꼼히 리뷰하셔서 시험장 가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전 이번에 시험 보지 못하지만 끝나는 대로 여러 또 정보를 얻어서 정답에 대한 정보도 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에서 꼼꼼히 활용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